퀸즈와 WCA가 3일 제47주년 연례 만찬을 성황리에 개최하고 앞으로도 퀸즈와 WCA의 사명을 다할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인드풀 미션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연례 만찬에 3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김은경 사무총장은 이날 행사는 47주년을 맞은 퀸즈와 WCA가 그동안 미션에 충실했는지 Y가 주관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돌아보는 시간으로 마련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히 저희가 일은 해왔는데, 우리가 정말 미션에 충실했는가 이런 것도 다시 보고, 우리가 하는 그 프로그램도 좀 보면서, 그래서 지금 다시금 대잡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이 주제를 정했고요. 바라는 것은 정말 젊은 여성들이 많이 와서, 많은 리더들이 이제 배출이 되어지기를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날 퀸즈 YWCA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한 j d 프로그램을 통해 꿈을 펼치고 있는 학생과 청소년 방과후 리더십 프로그램을 통해 큰 도전을 받은 중학생들의 증언으로 그도한 퀸즈 Y가 지역 사회에 미친 선한 영향력을 알렸습니다. It's like changed my life. Uh, because I want go to college, but for me, it's like it's just a dream. Uh, now I'm uh, taking class in Queens b o r o u g Community College. And this May, I will aid. Uh, I get a, a 4.0 GPA and I get my associate degree in Queensborough uh, Community College. And then I transfer, this May, I transfer to Queens College to pursue my bachelor's degree in secondary education. This after school has completely helped me change and grow in such a positive way. And it helps you gain a lot of friends as well as helps yourself. 파이프 파 퀸즈 ywca 최영아 회장과 김은경 사무총장은 이날 30여 년 동안 늘 푸른 합창단을 지휘하고 이끌어온 김경숙 지휘자에게 감사 패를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합창할 때는... 정말 한마음을 하시거든요. 정말 기쁘게 그리고 그 안에 에너지를 가지시고 저보다 더 열심히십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것이 대원들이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그분들이 안 계셨으면 지금까지 어렵지 않았을까요. 퀸즈 와이드블스에는 저에게는 패밀리입니다. 가족입니다. 이날 존 리오, 뉴욕주 상원의원을 비롯해 보노반 리처드 퀸즈 보로장, 윈다이 샌드라 황 뉴욕시 의원 등 지역 정치인들도 참석해 퀸즈 YWCA에 47주년 갈라를 축하했습니다.